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오케이.
가벼운 부상이다.
7%, 8%, 10%, 10%.
넌 무사할 거야.
튕겨내기 뭐야?
하나 나도 떼고 있는 거.
야, 겐지 1배.
고통이 밀려.
아, 파라 필인데 딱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야, 나 죽겠다.
야, 뭐해? 야, 그 튕겨내가지고 죽일.
아, 아니야, 이거. 괜찮다, 이거. 아, 이거 필이 많아, 이거.
야, 힐 나도 줘, 임마.
야, 자리야 죽었다. 자리 없다.
치료가 필요해.
아니, 힐을 나도 줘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니, 그럼 싸워서 이기던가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와, 또 구데기 붙여주기 시작했네. 너무 구데기인데? 개피.
어, 왜, 못 잡니? 잡았다. 어, 뭐야.
되었다.
잠이 오지?
야, 이게 바로 케어라는 거야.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파라 필인데?
오씨, 죽을 뻔했다.
치료가 필요해.
파라 컷.
치료했다.
오, 쟤 뭐야, 스피드 덱이야?
네.
넌 강해졌다.
야, 억제해놨어. 아빠 억제해놨어.
돌격! 진정한 힘을 보여줘.
나이스. 자리야 살릴 수 있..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현지 아직 살아있어.
악당들이 안 나.
ده هيفيدك. 뒤는 나한테 맡겨. 하늘에서 정의도 가끔은 쉬어야.
아, 이 개새끼. 나 이거 못 들었냐, 이거. 아. 너도 못 들었니, 이거는? 아, 풀이 안 돼.
아니 겐지를 노렸어야지 자리야야.
다시 교전에 돌입.
뭐 하는 거야?
궁 왜 안 써, 자리야는?
에이 힐 밴 넣어줄게.
솜브라 나왔잖아.
그냥 써.
모두 발사!
그렇지. 오케이 다 들어갔다.
엄살 부리지 마. 나 불붙었어.
다 들어갔다 힐 밴.
반갑군.
궁 괜히 썼네, 저거 햄찌는.
반갑다.
아니야 햄찌 없었으면 못 잡았어.
거기 안녕.
햄찌 궁이 없었으면 못 잡았다고?
아닌가? 아닌데? 내 힐 밴 다 넣었는데?
1벤이 잘 들어간 것 같아.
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. 내가 콜을 안 했잖아 쟤한테. 그럴 수 있어. 깨자.
치료제 투여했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이고.
치료했다. 치료받아.
그래, 제발 힐
아 애쉬
꺼져.
아나 없거든, 상대?
어딨니? 어 나이스. 우린 다 없어.
아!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헬한테 맞췄는데. 납치하는데, 아, 힐이 너무 안 난다는데.
이거 자리야가 잘해야 돼. 아 이거 뭐야 비벼지네?
나이스. 나이스 요구.
뭐야 미안 얘들아.
빨리 가!
비벼지는지 몰랐어.
여기서 왜 헤매고 있어.
비벼지는지 몰랐어. 이게 왜 비벼져? 아 나이스 막타.
오늘은 아니야, 라이나.
<laughs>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.
이걸 못 맞춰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와 이거
이러면 던지고 시작하네. 야, 초월 있냐, 쟤네? 초월 바뀌었나?
있을걸?
이럴 수.
왜 힐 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좀 아플 거야.
아 저기 뒷라인에 힐 밴 다 넣었는데. 까비.
아, 나 왜 이렇게 결정타가 안 나오냐, 나도.
그거 내가 날릴라 했는데 못 잡았어.
넌 내가 지킨다.
젠야타한테 썼으면 내가 잡아줬는데.
치료 실시.
한 대인데? 한 대 못 맞췄니? 오케이, 너랑 나랑 붙자고.
어! 야, 아나 heal ban.
잠깐만 아프면 돼. 치료가 필요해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나이스.
Nice.
치료가 필요해. 치료받아라. 고통이 밀려.
아, 아나 새끼, 씨. 존나 공격하네. 궁도 있네.
그 정도론 날 쫓아낼 수 없어. 모두
뭐야. 빨리 쓰던가. 쓰다가 죽어. 아, 미쳤네.
남은 시간 60초.
비빌 수 있는 게. 아, 왜 메이가 거기 나이스 하나.
나이스.
잠들어라.
재웠어, 재웠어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야, 애쉬 방 안에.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야, 화물, 화물, 화물.
화물, 화물, 자리야, 자리야.
비볐어, 비볐어.
잠깐 눈 감아.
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헐, 미안.
진정한 힘을 보여. 치료받아라. 할 시간이야.
아씨, 다 돌아왔네.
아, 씨발, 다 죽는데. 아!
됐어, 됐어. 상관점 됐어, 됐어.
경지에 도달했습니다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
아, 힐이 너무 안 나와, 진짜.
와, 자리야, 좀만 잘해라, 진짜.
훨씬 낫네.
왜 저거 안 나와. 아, 무슨 윈스턴이야. 아,
아, 못 잡았어, 저거.
난 내려봤자 이제 윈스턴 있어.
얘는 나한테만 좀
아, 이거 바닥에 선반 때문에, 씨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이걸 재우네. 죽었다.
나의 리더.
딴 거 해야겠다. 메이야. 리퍼 왼쪽.
뭐야, 쟤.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야, 힐 밴 뭐야. 아, 얜 또 뭐야.
야, 저기도 리퍼 나왔어. 저기 리퍼 나왔어. 조심해라, 얘들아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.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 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야, 위에 애쉬, 오른쪽 위에 애쉬. 아. 야, 혁은아, 2층에서 해라. 야, 자리 좀 먹어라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애쉬 못 잡았지? 성광대기.
남은 시간 30초.
치료 실시. 괜찮아.
앞에 누구냐, 메이야.
그 정도는 안 죽어.
리퍼 돌아간다.
애쉬 필인데, 아.
남은 시간 10초.
적들한테 시간이 없다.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.
아, 리퍼 못 잡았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나이스 석양.
아이고.
넌 내가 지킨다.
아.
또 아나 잡았다.
오, 야, 나.
아나 잡았어. 천천히, 천천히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뒷라인 힐 밴.
안 막았다.
승리.
비등비등 개재밌다, 와.
최고의 플레이.
그러네.
동시 처치.
궁 쓰는 게 나았네. 잘 막았다. 그냥 길만 우겨넣.